예술일 거예요. 흑돼지이지. 거기에다가 빵가루가 예술이야 지금.
아,
빵가루 예술.
빵가루가 어떻게 바뀌었어요?
야, 그거 우리 제일 스트레스가 빵가루였거든요.
에,
빵가루가 그 같은 빵가루라도 기름을 덜 흡수하는 빵가루가 있어요. 그러니까 빵가루를 뭘 이게 끝까지 하려면 끝이 없는 게 바삭하면서 기름을 덜 먹어서 덜 느끼해지는 걸 말도 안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사장님이랑 비슷한 약간 그 집착이 강한, 자기 하는 분야에 집착이 강한
이렇게 기운이 이렇게 잘 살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
이렇게 갈았을 때 예를 들어서 길게 좀 이렇게.
네. 그 빵가루 쓰신 부분에서 특징을 조금 알려주시면.
약간 그게 심해.
그런 분이 있어요?
막 빵에 약간 미친 듯이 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그래서 물을 묻혀줬는데 이거 완전 찰떡궁합이 돼버린 거야.
예.
그래서 예, 어제 갔는데 엄청나게 만족하더라고요.
같은 부류의 두 분이 만났네.
같은 분에 두 사람 만나니까
아, 이건 뭐.
먼저 먹어봐야 될.
아니 나는 내가 설득하는 게 아니야.
신기하다.
난 투자자잖아 여기에.
진짜 얄짤없다.
사실 그렇지 않아요. 아니야, 투자자가 먼저 먹어보고 좋아요.
투자자는 뭐 좀 뭐, 그렇지.
원래 영화나 이런 거 보면 투자자가 먼저 먹어보고 이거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래서 오픈을 막든지 오케이 이제 해봅시다 이렇게 되는데
야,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알고 왔지?
아 중요한 건 나도 못 먹게 생겼네 이거.
이제 10시가 되니까 우리 저 아내분이 오셨습니다. 카운터에 모습을 드디어 드러내셨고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지난번에 저희가 포방터 시장에서 마지막 그 장사할 때 함께 하셨던 그 여자분, 홀서빙 도와주시기로 지금 같이 내려오셨대요.
예. 아, 같이 너무.
예, 신혜리 씨가 또 장사를 같이 하시기로 일단 마음을 예, 함께 의기투합해 주셨습니다.
의리 있어요.
예, 그리고 포방터 시장 돈가스집에서 1년 동안 설거지 담당하셨던 안준영 씨가 오늘 또 특별히 이제 오픈 날 도움 주시기 위해서
의리 있는 거지. 여기로 완전 오겠다는 게 아니라
진짜. 예.
예.
그런 의미에서 내 생각에 우리도 한 명 누가 가서 일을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?
아, 그래야 되겠네요. 우리도.
자, 가위바위보?
누군가 한 명이라면.
내가 제가
가위바위보요. 대표님도 함께? 대표님도 같이요?
난 한번 미끼를 던져본 건데 되게 좋아한다. 여보세요.
안 내면 진 거.
안 내면 진 거. 가위.
안 내면 진 거. <laughs> 내든지 말든지 뭐 알아서 하시겠지 뭐. 안 내면 진 거. 가위바위보.
아, 내가 냈어.
아, 가위내시래. 아, 나 보재기를 확 바꿨더니.
아, 잠깐만. 나는 내려가서 저 손님들한테 빨리 안내.
예.
갑자기요?
<laughs> 아, 투자자.
투자자님.
잠깐만.
아, 이거.
난 내려가서 지금 안내를 해야 돼.
아, 투자하신 분이라고 진짜.
안내를.
아, 정말.